2025년 4월 기준 미국의 상업용 원유 재고가 전주 대비 24만 4천 배럴 증가하며 4주 연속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정제설비 가동률 증가와 함께 원유수입 확대가 맞물린 결과로 에너지 시장은 공급 과잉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미 에너지정보청 EIA에 따르면 미국 전역의 정제소들이 봄철 정기 정비를 마치고 가동률을 90% 이상으로 끌어올리면서 저장 탱크에 유입되는 원유량이 늘었습니다. 동시에 캐나다와 남미에서의 수입 물량 증가도 재고 증가를 부추겼습니다. 이러한 재고 증가는 국제 유가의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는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브렌트유와 WTI 모두 심리적 저항선 근처에서 변동성이 커지는 상황에서 공급 우위 시그널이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지정학적 리스크 요인이 없다면 공급 여건만으로도 유가는 조정받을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동시에 이는 전기차 확산, 산업, 수요 둔화 등 장기적 수요 불확실성과 맞물려 에너지 투자 전략 재조정을 촉진하고 있습니다.